예의 바르고 착하기 때문에 내가 너무 좋아해요.
지금 뭐 일하실 수도 있어서 못 받으실 수도 있어요. 걸게요.
뭘 겁을 내? 그냥 해.
아니, 뭐 겁 안 내요.
어, 규현아.
피디님.
응.
바쁘세요?
아니야, 아니야, 얘기해.
아, 그게 아니라 실례될 수도 있는데 제가 아는 선배님이 피디님한테 궁금한 게 있다 그래가지고.
어, 어.
근데 이게 뭐 좀 불편하시면은 커트해도 되거든요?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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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왜? 뭔데? 뭐 하시는 분인데?
아, 그러니까 뭐 중요한 분은 아닌데요. 근데 이게 뭐 그냥 궁금한 게 하나 있으신가 봐요. 하나만 질문하시겠다 그래가지고. 괜찮으세요?
어,
아, 왜 괜찮으세요?
어?
왜 괜찮으세요?
너 아는 선배라며.
아, 알겠습니다. 정재 PD님.
잠깐만, 규현이.
피디님 안녕하세요. 규현입니다.
아, 예, 안녕하세요. 네.
저는 왜 안 쓰세요, 근데?
저희는 너무 같이 하고 싶죠?
아, 진짜요?
네.
아, 근데 안 불러주셔가지고.
아, 저희는 같이 하면 너무 좋죠.
네.
그러면 일을 잡어, 이 자식이 여기서.
<laughs> 아, 그러면 언젠가 또 좋은 기회에 한번 만나는 걸로 알고 있겠습니다, 피디님.
아, 네. 저희 뭐, 간혹 또 음악 아이템도 하고 하니까요. 항상 뭐, 규현님 저희가 항상 열어두고 환영하고 있습니다.
네네. 그래서 항상 아이템 있으실 때 저도 한번 곁들여서 생각해 봐 주세요.
네가 왜 일을 잡어?
근데 왜 그 옆에 계세요?
예?
아니, 그런 얘기 하지 마. 그러면 어떻게.
네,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
아, 네. 저희 규현 씨 언제든 환영입니다. 네.